Hi everyone, welcome to Secret English. I'm Julia and this is Crepman. Are you ready for today's expression? All right, let's go. Today's expression is I was so embarrassed. I was so embarrassed. 네, embarrassed라는 말 많이 들어보셨죠? 나 이거 아는데? 나 이거 무슨 뜻인 줄 아는데? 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한 7, 80% 정도는 틀리시는 경우가 많아요. 여러분들이 지금 생각하시고 있는 이 표현의 뜻은 요거죠. 나 당황했어. 요 표현이라고 생각을 하시지만 embarrassed가 당황하다라는 표현은 쓰지 않습니다. 표현으로 쓰지 않고요. 훨씬 더 비슷한 단어이긴 한데 당황했어. I was embarrassed. 아니면 나 당황스러워. I'm embarrassed. 이렇게 이야기하시면 굉장히 별로예요. 아닙니다. 그래서 for example, 이렇게 내가 늦었어요. 그래서 이 친구 보이시죠? 늦어가지고 막 이제 버스 정류장을 갔는데 you see the bus leaving. 이제 버스는 이렇게 막 쭉 가고 있습니다. 그래서 이 버스를 타야 지각을 하지 않는데 갑자기 I started running. 달리기 시작한 거예요. 막 달려가지고 stop 했는데 crash 하고 you fell flat on your face. 완전 대자로 뻗어버렸어요. 이 수많은 사람들이 버스 정류장에서 보고 있는데, 자, 이럴 때 I was so embarrassed. 친구한테 이야기할 때 I was so embarrassed. 나 너무 embarrassed 했어. 이렇게 이야기할 수 있어요. 크게 다치지 않았으니까 이렇게 이야기할 수 있는 거겠죠. 크게 다쳤으면은 큰일 나지만 크게 다치진 않았으니까요. 그래서 친구한테 가서 이야기하는 장면을 입니다. 그래서 친구한테 막 이야기해요. 내가 버스를 이제 타려고 했는데 버스가 지나가서 막 넘어져 이렇게 flat, I fell flat on my face 하면서 완전 대자로 뻗었잖아 하면서 그래서 I was so embarrassed. 나 너무 embarrassed 했어. 당황하다라는 뜻일까요? 아니죠. I was so embarrassed. 수많은 사람들이 보고 있는데 대자로 뻗어버리면 창피하죠. 그죠? I was so embarrassed. 나 너무 창피했어. 라고 하니까 이 친구가 OMG, oh my gosh 라고 하면서 이런 말을 하겠죠. How embarrassing. How embarrassing. 자, embarrassed는 ed고요. Embarrassing은 ing입니다. Ed는 우리가 I'm tired, 나 피곤해 할 때처럼 과거가 아니라 이제 창피한 상태를 이야기를 합니다. 그래서 보통 사람들에게 감정이 있는 사람들 또는 감정이 있는 동물에게는 사용이 되어질 수가 있죠. How embarrassing 같은 경우에는 그 상황을 이야기를 하는 거예요. 이 넘어진 상황. 아, 정말 창피했겠다. 그 상황이 너무 창피한 상황이었구나. 라고 이렇게 이야기하는 거죠. 이 친구가. 그래서 I was so embarrassed. 나 너무 창피했어. 하니까 그래, 너무 창피한 상황이었구나. 라고 이렇게 이야기할 수가 있겠죠. Okay, so today's expression was I was so embarrassed. I was so embarrassed. 자, 나 당황했어 라는 뜻은 아니요 라고 제가 말씀드렸죠. I was so embarrassed 하면 나 창피했어 라는 뜻이 됩니다. 그래서 오늘의 표현은 embarrassed를 제가 집중해서 하려고 한 거기 때문에 창피했다, 창피하다, 창피한, 창피한이라는 뜻이라는 것을 제가 알려드리기 위해서 이 말을 썼어요. 그래서 next week 우리는 그러면 당황하다라는 표현을 영어로 어떻게 하는지 제가 알려드리도록 그렇게 할게요. 일단은 나 창피했었어. I was so embarrassed. 나 창피해 하면 I am so embarrassed. I am embarrassed. 이렇게 바꿔서 얘기할 수 있겠죠. 현재 또는 과거. 그래서 매일매일 10 times every single day read aloud, say aloud. 소리 내어서 말하고 읽으시는 연습을 계속 하시다 보면은 입에 익숙해진다고 제가 말씀드렸어요. 그래서 잊지 마시고 헷갈리지 마시고 I was so embarrassed는 나 창피했어. I am embarrassed 하면 나 창피해. 요거는 항상 기억하시고 당황하는 embarrassed와 매치시키지 않으시도록 하셨으면 참 참 참 참 좋겠습니다. Thanks for watching, everybody. This was Julia from Secret English with Credman. I hope everybody has a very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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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very wonderful and beautiful weekend, and I will see you all again next Friday. All right? Bye.